자, contact 작전 진행합시다.
Copy.
Put your hands up.
나가서 대기하고
Let me see those hands.
Put your hands up. Hands up. Do it now.
어, 저는, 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알겠
고생하셨어요.
예.
브라보하고 바톤 터치한 거네. 네.
됐다 안 됐다 하신 거예요? 혹시?
네, 지금 네, 튕겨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판도 안 해가지고.
모드 map 모드 map 자체가 지금 잘 안 됐었어요.
원래 그렇잖아요, 이게. 블랙 얘 체포 좀 해줘.
아, 네, 카피.
다들 문, 문 쪽에 대기.
카피.
Copy, entry team. Clear, 이쪽은. 이상 없음. 들어갑시다. 정지. 우측에서 사운드 들렸어. 브라보 이거 문 주시하고 있고 나머지 다 올라와.
Get ready. 뭐야?
큰일 날 뻔했다.
지금 부상도 어때요 지금?
괜찮아. 약간 약간 부상이지만 견딜만.
이 맨 위쪽 문 열렸거든요. 이게 아래서
알파 알파 지금 블랙 지금 길 막잖아.
네.
아래서 예, 아래 아래 아래서 섬광을 던지고 나머지 인원들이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설치 완료.
아니야, 그거
Suspect is down but breathing.
여, 여기 설치해요 차라리.
And he's ready for evac.
네.
아, 내가 내가 자리 비켜줄게. 브라보 지금 외지 갖고 있죠?
네, 설치 완료.
네.
외, 그 일 층.
어, 정면 소리.
아니 아니.
문 너머 소리.
문 너머 소리.
일 층 외지 완료했습니다.
아, Patrol 도는 것 같아요.
Patrol 도는 걸로.
네.
자, 여기부터 네.
아직 저희 위치 몰라요?
여기부터 들어갈게요. 쓰러진 용, 쓰러진 민간인 하나, 그리고 용의자 하나 있는데, 예, 그래서 바로 이쪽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씨투 섬광 갈까요?
씨투 있습니다.
씨투를 다들 문에서 떨어져요. 그러면 지금 녀석이 지금 바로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네, 설치 완료.
오케이.
섬광 한 명 대기.
아, 알파 알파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일로 빠져야 되겠다.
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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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저랑 한 명 더. 다른 사람 한 명 더요.
다른 사람 한 명 더.
네, 블랙, 블랙님 드셨어요?
아, 어, 네, 제가 문 설치했어요. 지금.
아, 네, 제가 듣게요.
뽑아요.
오케이.
네. 쓰리, 투, 원, Go.
Get on the ground now.
Let me see those hands.
진입하겠습니다. 좌측 clear.
Your hands up.
우측 방 넘어 조심.
Civilian is down.
조심 조심.
Notify E M Ts.
Contact. 오, 지금 위험해요. 브라보 맞을 뻔했죠 지금.
아니야 아니야.
네, 다운, 다운.
Nice. 수습해요. 거기 있는 거.
네, 카피.
이쪽 이쪽 섬광 하나 던지고 들어갈게요.
예.
이쪽에.
진입.
Hands up.
Clear.
네, clear. 우측 clear.
오스카님, 오스카님, 아, 그쪽 바라보고 있어요.
Hands up. Above your down on your knees. Police, hands up.
브, 브라보 이에 좀 체포해. Clear.
Contact in custody.
카피.
Hands up. Drop to your knees.
Civilian is secure. Ready for transport.
오케이. 자, 오스카님 선봉, 블랙 두 번째 앞으로 전진.
네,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아, 저 이 층, 삼 층 올라가요.
일 층 외지 박으셨어요?
네, 박아놨어요.
네, 박았습니다.
외지 해제하기.
아니야, 지금 좀.
이거 아마 제가 이거 문 살짝 열면 제가 서스 하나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쪽에서 소리 나가지고.
제가 오른쪽이죠 지금?
예, 오른쪽에서 문 여는 소리 났어요.
그 일 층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일단 알겠습니다.
제 쪽으로 오는.
아, 있네 있네. 예, 있네요. 예. 지금 순차도
살짝 열어주면 crack 하겠습니다.
카페. 살짝만 열게요.
크로스로 봐주고.
떴다.
Nice. 자, 진입.
한 명 더 오는 소리 잠시만
아, 또, 또 있어요?
제가 보는 쪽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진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진입.
다트 clear. 정면 복도 clear.
좌측 문 보는 중.
오케이.
정면 복도 보겠습니다.
여기 민간인 한 명 있어요. Contact!
다운 시켰어요.
Nice. 아, 나 근데 맞았다 나도. 블랙 여기 안에 저 민간인 있어요. 체포해주세요. 알파 조금만 전진해.
저 발코니 너머로 일 층에 발소리 계속 들립니다.
네.
발코니 쪽도 나가지 않는
Roger that.
Hands up, please.
Roger that.
Hands up now! Contact is restrained.
마루 밟는 소리 나거든요. 이쪽으로 하나 올 것 같은데 이러면.
아씨.
Civilian restrained. Ready for pickup.
브라보, 지금 저 문 두 개 다 외지 다 박아버려요. 오스카님, 고스트님은 현 위치 고수 정면 복도 경계하고 있어요.
외치 완료.
저희 나머지 네 명은 지금 알파 바라보고 있는데 그쪽으로 통해서 들어갑시다.
네, 카피.
섬광, 섬광 하나 뜯고 들어갈게요.
예.
Ready.
던져요.
Two, one, go.
진입.
Hands up above your head.
문 열렸어요. 문 열린 곳 단계.
예, 절대 가, 나가지 마요. 절대 나가지 마요.
안 나가요.
We've got a dead suspect here.
자, 저희 네 명 제 개인 정비 먼저 할게요. 알파 브라보, 아, 알파 브라보 개인 정비.
오케이, 컷. 끝났어요.
블랙 해요.
발코니 너머로 일 층에 다수의 발소리?
다수의 발소리라고요?
네, 한 명이 움직이는 소리는 아닙니다.
일 층.
일, 일 층에 좀 많을 거예요. 일 층에. 일 층에 넓은 홀 하나 있거든요.
발코니 나가면 일 층에서 발코니 쪽으로 쏘는 게 wall shot 되니까 나가지 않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예, 그래, 그래서 발코니 쪽으로 안 나가요.
그러면은 돌아서 갑시다. 돌아서 가요. 안 되겠다. 아,
Suspect dead.
오스카님, 지금 이거 우리 저쪽 끝 끝까지 가면은 일 층에 얘네들 보나? 이게?
어떤 거
지금 저, 저 우리 복도 끝까지 가면은 저거 얘 일 층 있는 얘 안 보이죠 저거?
안 보입니다. 발코니 나가지 않는 이상 이쪽으로 안 보입니다.
나, 안 나가면 돼요. 안 나가면, 안 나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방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네.
첫 번째 방문이랑 이 두 번째 방문 이어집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 외지 박은 데는 그냥 냅둬요. 이것만 처리합시다.
네, 벽에 좀 딱 붙어서 가셔야 될 거예요. 지금 이거.
오케이, 민간인 두 명 확인.
이쪽 방 경계하겠습니다. 복도 끝방.
아, 오, 알파, 브라보, 블랙 지금 여기 첫 번째 방 해주시고, 어, 오스카, 고스트 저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시 대기해요. 오스카님 지금 안에 지금 뭔가 좀, 뭔가 희미하게 보이는데 내가 지금 이게 지금 어떤 건지 모르겠거든요. 하나 섬광하고 까고 들어갑시다. 알파, 아, 아 저기, 아, 정정, 브라보, 저기 스팅어는 유탄, 저, 섬광 준비.
섬광 준비.
네, 알파 문 열어줘요.
어, 여기.
네.
Three, Two, one, go.
개방. 다시 할게요.
Hands up! Get down now.
Clear.
시민 둘 있습니다.
Clear.
끝 방 room clear.
Clear.
그림이었구나. <laughs> 그림에 낚이다니.
Copy that.
오케이, 다들 모여.
네, 카피.
Roger, entry team. Great.
이쪽 계단, 이쪽 계단이에요.
어때요? 고스트님 뭐 있어요?
아니요, 보이는 거 없는데 계단이에요.
네. 계단이에요.
좌측으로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바로 연결되는.
네.
아, 오케이. 자, 문 열어. 저기 외지 외지 풀고 문 열어. 내려갑시다.
문 잠겨있나?
문 잠겨 있어요?
네.
잠가놨어. 지금.
제가 먼저 진입할게요.
오케이. 오스카님 뒤로.
밑에 sus. 발, 발 잠깐 보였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쪽 sus.
Sus 있어요? 어, 인간인데?
아니, 제가 보고 지금 레이저 쏘고 있는 쪽에도 발가락 보였, 아, 발 보였다가 사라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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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투척하면 위험할 것 같아. 잠시 대기. 일단 천천히 내려갈게.
소리 안 내고 내려가겠습니다. sus 목소리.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네. 잠시만, 오, 고스트 내 잠깐만, 내, 내, 내.
문 쪽 좀 봐주세요.
오스카가 문 경계하겠습니다.
고스트 혹시 거기다가 지금 섬광이나 sting 한번 던져봐요.
어, 여기 난간 때문에 막힐 것 같은데요?
아니야, 그쪽 말고 그 저기 난, 난간 때문에 막힌다고요? 아니면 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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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면서 해요.
네.
차라리.
각폭, 각폭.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제가
제가, 제가
한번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됐다, 됐다.
오스카 문 쪽 계속 경계하겠습니다.
시민 하나, 용의자 다운.
고스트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팔 한 대 맞긴 했는데.
양호한 거예요?
다음에 여기 계단 뒤쪽에 던져도 될 것 같네요.
알파 기준 정면 문의 발소리.
일단 보이는 거 없음. 순찰인 것 같아. 오케이, 안에 들어갑시다.
옆쪽으로 붙겠습니다.
Clear. 정면 clear.
Nice shot. 내 왼쪽 좀 확인해봐요. 나 지금 총구 안 돼.
네, 제가, 제가, 제가 확인할게요. 문 닫혔어요. 문 닫혔고 여기 양쪽으로 있는 데가 화장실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네, 지금 화장실이고 그다음에 이제 어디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지금 화장실 문 열렸어요.
We've got a dead suspect here.
알파가 단독 단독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브라, 블랙하고 브라보는 현재 위치 고수.
카피.
문 열렸어요?
예, 문 열렸어요.
Stinger 던질게요.
Civilian is down but breathing. Notify E M Ts.
Copy E M Ts and trailers.
Down on your knees. Put your hands up.
민간인.
Hands up. Do it now.
예, 체, 체포, 체포해놓고 갈게요.
Stay quiet.
고스트 한번 네, 내가 볼게.
그, 이 문 좀 봐주세요.
오스카 여기 들어가 봐요. 여기 민간인 하나 있어요.
Civilian good to go.
Contact.
Copy entry team.
Get on the ground now. Get on the ground.
고스트 뒤에 제가 있어요.
다운.
Don't move.
어, 적 다 죽었어요?
오케이. 아, 일단 몰라요. 일단 경계해요. 다들 경계하고 있어요.
어, 이거 그 미션 됐어요.
아, 됐어요. 오케이.
네, 적 다 죽었어요.
예.
오케이. 자, 다들 수습합시다.
Civilian is secured.
Roger that. Trailer.
Trap 없겠지?
Suspect D O A.
잠겼다.
Copy. Clean.
아, trap 없.
Clear. 여기도 clear.
네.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ands up now. Drop hands up.
Make this get ugly.
Hands up. Above your head.
Hands where I can see them.
Down on your knees.
Arms out. Contact in custody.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Are those handcuffs? Civilian is secured. Ready for transport. Hands up, please.
Roger that. Trailers up.
어, clear. 상황 종료.
Great work, entry team.
Hands.
오.
끝났네.